예, 시간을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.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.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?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? 함께 읽습니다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했습니다. 음. 에, 우리는 에, 에, 사람이기 때문에 근본적이, 근본적으로는 모든 사람이 다, 어, 동일하지요. 이 세상을 살고 또 그래서 이 세상의 일을 해야 되고 또 모든 이, 어, 삶의 이 여정들이 다 근본적으로는 같습니다. 음, 특별히 뭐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해서 그 틀릴 바는 없, 없죠. 다 동일합니다. 에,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, 우리 주님께서는 에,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구분을 하고 계십니다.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똑같지만 어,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을 어, 두 사람, 두 사람을 완전하게 불, 구분을 하시는 겁니다. 예수 믿는 사람 가는 길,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가는 길. 예수 안 믿, 안 믿는 사람은 그 길은 자, 자기 목숨을 버리는 길이고, 어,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찾는 길이고 얻는 길이다. 두 가지를 딱 명확하게 예, 나눠서 말씀을 하십니다. 예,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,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알지 못한 사람들은 어, 어떻게 사는 것이냐? 이 세상을, 아, 이 세상을 향해서 이 세상의 그 무엇을 쫓아가는 겁니다.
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이 전부죠. 다른 건 없어요. 뭐 이 세상 이후에 내가 죽을 텐데 죽음 이후에는 뭐 어떻다 이런 게 없습니다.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당연히 그런 거예요. 에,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도 역시 똑같지요. 뭐 이 세상 사는 것은. 근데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에요. 그게 달라요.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똑같지요. 다 뭐 하루 세끼 밥 먹고 뭐 자식 낳고 결혼시키고 또 뭐 이거 다 똑같잖아요. 진행. 그런데 이 세상에 예수 믿지 믿는 사람은 그게 다른 게 있어요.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닌 것이 분명해요. 이게 확실해요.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, 그 길은 어떤 길이냐면은 바로 이 세상 사람, 예수를 안 믿는 사람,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반면에 예수를 믿는 사람, 이 세상은 잠시 지나가는 것이고 우리는 이 세상을 잠시 건너가는 거예요. 이게 그 길을 가다 보면 그 이제 냇물이 흘러가면은 돌다리를, 예? 징검다리를 이렇게 밟고 지나가듯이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. 이게 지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 큰 미련을 안 두는 거죠. 그냥 지나가야 되니까. 그리고 최종적인 목적, 목적은 뭐냐면 이 세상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예요. 이 세상에서 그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하나님 나라 때문에 이 세상을 지금 징검다리를 건너가는 거예요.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너무 분명합니다. 근데 문제는요, 예수를 믿는 사람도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거예요. 이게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거거든요. 어, 예수를 믿으면서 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간다고 하면서도 이 세상에 집착하는 거죠. 그걸 하나님 미워하시거든요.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은 어, 이제 어제 말씀 이어서 계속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베드로가 정말 신앙의 고백을 했지 않았습니까? 훌륭하죠. 예, 예수를 분명히 믿는 사람 아니겠어요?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, 그러니까 예수님이 큰 축복을 해주셨죠. 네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높이 칭찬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그 말을 듣자 너무 좋아서 이제 내가 어, 대제사장과 어, 장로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내가 이제는 죽어야 된다. 그리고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겠다. 이 말씀을 하니까 베드로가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럴 수 없습니다. 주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? 나는 정말 주님이 그렇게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.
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? 제자로서. 뭐 주님 그렇게 말씀, 아 주님 그렇게 하세요. 그럴 리는 없지 않겠어요? 이게 말이 안 맞는 거죠. 근데 베드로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예요. 주님 그러면 안 되시죠. 아니 어떻게 주님이 십자가에 죽겠습니까? 우리 고난을 받아 죽, 죽음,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? 우리 처지도 있고, 아이고 주님 지금 그 무슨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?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아니 그렇게 베드로 그 심정으로 말한 거예요, 사실은. 여러분 이걸 생각할 때, 아 베드로가 진짜 나쁜 사람이고 믿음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건 또 착각이에요. 아, 베드로 믿음이 있어요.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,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고 그럴 수 없다고 막 말리는 거예요. 아 이게 당연한 거죠. 그런데 이 베드로의 이 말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 있어요. 뭐라, 뭐라고 말씀하시냐면, 왜 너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냐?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왜 사람의 일을 생각하냐 이거야. 그 이야기는 무슨 뜻이냐? 너는 지금 네 목적이 지금 이 세상에 있구나. 너는 나를 믿는다 하면서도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 이렇게 믿는다 하면서도 너는 보니까 지금 이 세상에 지금 관심이 있는 거지. 이 세상 일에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지금 나한테 말하는, 나는 그게 아니야 하면서 예수님 말씀, 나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야. 나는 이 세상이 그냥 잠깐 지나가는 거야. 십자가 그냥 잠깐 내가 지는 건 당연한 거야. 이런 거예요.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예수님과 베드로의 분명한 차이죠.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분명한 차이가 있듯이 베드로와 예수님 차이도 분명하죠. 베드로는 뭐 예수를 믿기는 믿었어도 이 세상 일에 이 세상 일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, 이건 예수님이 아주 안 좋아해요. 그래서 뭐라고 하냐? 사탄아 물러가라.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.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. 자, 우리 이 말씀을 들으면 이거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딱 이 말씀에 적용을 해보세요. 우리는 지금 베드로보다도 못한 것 같아요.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이 세상에 막 올인을 해요. 올인. 이 세상에서 부자 되려고 그러고 잘, 잘 살려고 그러고 이 세상에서 뭔가 해보려고 그러고, 이거 그래요. 그게 잠시 지나가는 거거든요. 예? 이게 잠시 지나가는데 그래가지고 싸우고 뭐 저거 저거 뭐 난리를 나는 거예요. 뭐 옆에 있는 사람이 저 사람은 여기서 보고 말 사람, 이 세상에서 보고 말 사람으로 가는 거예요. 여러분 이 세상에서 보고 말 사람입니까? 여러분 사이가? 아니죠. 저 지금 세상에 있는 사람들 저 사람 보고 말 사람입니까? 아니죠.
근데 전부인 줄 알고 있어요. 전부. 그리고 그냥 맛배기로 보는 거야. 어? 이 세상이 전부, 이, 그렇죠. 이 세상이 전부라면 사람들하고 관계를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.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마음대로 어, 공격을 하고 마음대로 그냥 어? 내 마음 먹힌 대로 하고 그러는 것이지. 뭐 하려고 이 세상이 에, 전부가 전부인 사람이 무슨 세상 사람 볼 일이 뭐 있어? 옆에 있는 뭐 이 내 에? 어? 이웃이 중요하고 뭐 이 성도가 중요하고 뭐가 그게 뭐가 필요해? 이 세상이 전부라면은. 그런데 이 세상이 전부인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예요. 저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 상관없어. 이 세상이 전부야. 그래가지고 온 힘을 다해서 화내고 싸우고 뭐 아주 그냥 나는 여기 아주 막 목숨을 걸고 하는 거예요. 이게 뭐냐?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가장 싫어한 거예요. 그래서 사탄이라고 그런 거예요. 이 사탄들아. 이게 왜 무슨 뜻이에요? 이거는 다름이 아니라요. 우리가 이 세상 일에 집착하면 사탄의 그, 그 뭐랄까요? 사탄의 그 길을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 뭐라 하냐면 누구든지 예? 목숨을 얻고자 하면은 잃을 것이요. 누구든지 목숨을 잃고자 하면 얻게 될 것이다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지금 이 세상에서 지금 내가 잘 살라고 그러는 거지 뭐 사람이니까 너무 당연한 거죠. 그러면 거기다가 올인하면은 너는 죽는 거야. 주님 말씀은 너는 거기서 끝나는 거야. 이 세상에서 끝나는 거야. 이 세상의 전부면 끝나는 거야. 그런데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고 우리는 이 세상은 그냥 징검다리로 넘어가는 거고 하나님 나라가 전부 최종적인 목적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 목숨을 이 세상에서는 버려요. 버려야지. 징검다리인데. 그냥 지나가는 거야. 슬쩍 지나가는 거야. 그러니까 아무리 저 사람이 잘못하고 뭐 했어도 그냥 그럴 수 있어. 그러고 넘어가는 거예요. 그럴 수 있어. 세상 지나가는 거야. 예? 원수를 맺고 싸우고 뭐 난리치고 그건 뭐냐. 이 세상이 전부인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최종 목적인 사람은 그냥 그럴 수 있는 거야. 아무리 잘못해도 그럴 수 있는 거야. 세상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. 이해해주고 저 사람은 저 하나님 나라에서까지 볼 사람인데 내가 여기서 함부로 하면 되겠어? 욕을 하면 되겠어? 마, 막말을 하면 되겠어? 이게 딱 말 들어보면 알아요. 말 들어보면 하나님 나라가 최종 목적인 사람인지 아니면은 이 세상이 전부인지 말 들어보면 아는 거예요. 왜? 아, 금방 드러나죠.
뭐 다른 말할 필요가 있어요. 자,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은 징검다리다. 결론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, 뭐 살아보니까 예수님 말씀이 맞아요. 세상은 징검다리다. 슬쩍 지나가는 거잖아요. 살아봤잖아요. 저도 많이 살진 않았으면 뭐 가까워, 육십이 가까워지니까 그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. 그냥 살아봤잖아요. 그냥 징검다리예요. 그냥 너무 여기서 그냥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럴라 하지 마세요. 그 별것도 아니에요. 살아봤잖아요. 부자로도 살아보고 가난한 사람도 살아보고 살아봤잖아요. 별것 아니에요, 이 세상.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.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에요. 여러분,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이 하신 말씀이, 야, 이게 그냥, 에? 에, 뭐 사탄이, 뭐 베드로가 사탄이네, 뭐 그게 아니잖아요. 베드로가 무슨 사탄입니까? 예. 그런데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. 베드로, 네가 지금 사탄을 앞, 앞세워서 있으니 내 뒤로 물러가라. 네, 베드로, 너 사탄을 앞세워 이 세상 일을 걱정하냐? 물러가라. 그런데 사실은 주님의 말씀을 다 듣고 나서도 무슨 생각이 듭니까? 베드로가 잘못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잘못한 것 같지 않죠. 주님 이 세상에 돌아가시면 안 되죠. 그런데 주님은 거기 예리하게 지적하시는 거예요. 베드로야, 너 지금 사람 일을 생각했지? 하나님 일은 네 머릿속에 없지? 그러면 안 되지? 그 말씀이거든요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한 세상 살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? 이 세상 별거 아니에요. 십 년 있으면 칠십이고, 십 년 있으면 팔십이고, 또 십 년 있으면 구십이고, 또 십 년 있으면 백 년이겠죠. 얼마 안 돼요. 씩 지나가는 거지. 그리고 결과적으로도 봐도 이 세상에서 전부인 것 같이 사는 사람들 보면 제일 불행해요. 전부인 사람 얼마나 불행하나요? 권력을 위해서 전부, 돈을 위해서 전부를. 아니 여러분, 그 삼성의 그 큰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뭐 그 합병한다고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합병을 하지 않습니까? 돈 그렇게 많은데 그냥 바르게 살지, 이 생각 안 들어요? 그런데 이 세상에 전부인 사람은 그 생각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세상 전부인 사람은 그걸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어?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합병을 하고 세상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든 거예요.
예, 전부라고 생각하니까. 세상 사람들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불법이 나오는 거예요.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니까. 사람 관계가 안 좋아지고 모든 것을 돈으로 평가해버려요. 오늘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깊이 듣고요. 오늘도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 주님 말씀하시오니 우리가 듣습니다. 주의 세미한 음성을 우리가 듣게 하시고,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오늘을 내가 사는 것은 주님의 나라, 하나님의 나라가 나라를 위해서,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오늘을 사는 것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목숨을 잃고자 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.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